안녕하세요, 시드천입니다. 네, 오랜만에 제가 녹화를 하는데요. 제가 안 하는 동안 엄청난 소식이 있었죠. 네, 플레이스테이션 제가 <coughs> 죄송해요. 제 플레이스테이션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여러분께 플레이스테이션 충전 중에 뭐 해피머니랑 문화상품권 충전하는 방법이랑 다른 거가 네, 지갑 충전하는 방법을 다 설명해 드렸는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돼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있어요. 해피머니 상품권이 풀렸다든지, 막 묶였다든지, 아니면 이제 곧 있으면은 신용카드 결제가 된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플레이스테이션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네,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려요. 자, 녹색 창에 플레이스테이션을 클릭합니다. 자, 플레이스테이션 공지가 뜨죠. 공지사항. 네트워크 서비스 이전 안내 해서 어쩌고저쩌고 7월 뭐 5월 7일 뭐 해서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PSN 이거 이후에도 제가 또 영상을 찍을 것 같긴 한데, 그 전에 여러 많은 분들이 결제 이제 어떻게 하냐라고 하시는데, 마찬가지로 로그인 하는 건 똑같습니다. 네, 로그인 하는 거는 똑같아요. 자, 플레이스테이션 로그인을 한 다음에 원래는 결제를 하면은 뭐 뜬다든지 뭐가 있는데, 끄고 다시 한번 더 할게요. 자, 플레이스테이션 공지사항 무시하고요. 밑으로 갑니다. 플레이스테이션 네트워크 이거 무시하고 좀 더 밑에 가면 플레이스테이션 카드, 뭐 스토어 카드가 있는데, AT게임몰에서 플레이스토어 카드 구매하기라고 생겼어요. AT몰 말 그대로 AT몰이에요. 예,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이요. 예, 예전에 플레이스테이션 홈페이지에서 결제할 수 있는 걸 이제 AT게임몰이라는 데 가서 결제를 해서 이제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건데, 뭐 똑같아요. 다른 거랑 다른 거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다 있고요. 대신 결제 방식이 좀 다른데, 자, 플레이스테이션 저는 뭐 일단은 비싼 거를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돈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일단 5,000원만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5,000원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클릭하고 구매하기. 이 위에 이거 동의, 개인정보를 위한 이용자 동의사항은 똑같아요. 전거랑 똑같아요. 다른 거 없습니다. 카드 결제를 하는데 플레이스테이션 카드, 네, 하고 저 같은 밑에 좀만 더 내려가면 제 이메일이랑 전화번호가 있을 거기 때문에 잠깐 녹화를 끊고 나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플레이스테이션 네트워크 5,000원 충전을 눌렀었죠. 밑에 내려가면 휴대폰 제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누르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제쳐놓고 똑같습니다. 네, 페이코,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스마일페이, 신용카드, 무통장 입금인데 저 같은 경우는 무통장 입금으로 할게요. 네, 무통장 입금이 좀 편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휴대폰을 입력하고 결제하기를 하겠습니다. 자, 결제하기를 누를게요. 무통장 입금. 전체 동의를 누르고, 은행은 저는 신한은행을 쓰기 때문에 신한은행 할게요. 그 다음에 다음. 그래서 뭐 신용카드 됐고, 발급 방법은 뭐 휴대폰, 이거는 뭐 현금 영수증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요. 네, 휴대폰 번호, 주민번호로 하겠습니다. 네. 하고 이거 한 다음에 결제 요청을 누를 거예요. 이제 그 다음 화면은 아마 잠깐 녹화를 끊고 결제를 할 겁니다. 기다려주세요. 자, 아까 그 말씀하신 전화, 그 제 주민번호 입력하고 나오니까 이렇게 됐어요. 입금 계좌번호를 입력하고 하면은 이제 결제가 뜨는데, 쿠폰이 어떻게 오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난번처럼, 제 카톡으로 오는지 전화번호로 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 어플을 이용해서 입금을 하겠습니다. 가상계좌는 매번 달라지기 때문에 굳이 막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있으면 안 되는 돈인데. 여러분을 위해서 쓸게요, 그냥. 자, 입력을 완료했는데, 카톡으로 오네요, 카톡으로. 네. 카톡으로 옵니다, 카톡으로. 네, 카톡을 살짝 띄워서 보여드리면, 어디 보자. 아, 이거 카톡 꺼져 있네? 잠깐만 녹화를 멈출게요. 아, 제가 이걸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이게 PC, 카카오톡 이거는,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대충 제가 읽어드리면 코드를 보내줬어요. 여기에는 안 나오지만, 카카오 파트너샵 플러스 온라인에서, 안녕하세요. JI900403님. 네, PS 스토어 카드를 구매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매하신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카드 5000의 코드를 보내드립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카드 5000 코드 번호 띠띠띠띠띠띠띠띠 이렇게 총 3, 4, 12, 12자 보내줬고요. 충전하는 방법은 뭐 플레이스테이션 제가 이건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플레이스테이션 화면으로 넘어왔는데요. 보시면은 잘 보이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제 소리도 잘 들어갈 거고, 소리가 너무 시끄러우니까 소리는 끌게요. 네. 자, 플레이스테이션, 네, 스토어에 들어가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로딩이 있으니까. 이제 와이파이 버전을 해서 그런지 조금 로딩 시간이 길어요. 인터넷 랜선을 꽂으면 좋은데 그래도 너무 느려. 자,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 들어왔습니다. 네, 보시면은 여러가지 어린이날 이벤트여서 그런지 이것저것 할인을 해요. 90% 할인. 완전 나이스인데요? 이건 나중에 보도록 하죠. 무료 게임. 제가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가 지금 다 끝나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쉽게도 이번 달은 제가 좀 머니가 없어서 안 될 것 같고. 자, 아무튼 라이브러리 밑에 코드 번호 입력하기가 있습니다. 카톡으로 온 14자리 바우처 코드를 입력하면은 충전이 됩니다. 하면 되겠죠? 자, 참고로 제가 누르는 이 번호는 영상을 보고 누르셔도 소용이 없어요. 왜냐? 이건 일회성이기 때문에 끝났습니다. 즉, 제가 쓴 거죠. 욕심부려서 이거 하면 충전되는 건가 해서 막 손가락을 놀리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눌러도 소용없다는 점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라스트 팡 하고, 자, 하면은 체크가 뜨면서, 자, 5,000원이 충전이 됩니다. 자, 14,000원이 제 지갑에 있는데 당장 이걸 쓸 건 없고, 자, 아무튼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 한번 알뜰살뜰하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플레이스테이션 홈페이지 들어가서 마찬가지로 제일 밑에 내려가면은 AT 샵이라고 있습니다. 네, 카드 구매하기 누르고 AT 쇼핑몰이라고 있는데 그거 눌러서 그냥 마찬가지로 충전하기 하면 돼요. 아직까지는 자체적으로 휴대폰 체크카드 충전한, 체크카드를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게 아직은 없는 것 같은데, 이제 곧 아마 중순쯤에 나온다고 하니까 그 맞춰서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신용카드는 저는 쓸 수 있으니까. 네, 조심히 쓰면은 나쁜 건 아닌데 아무래도 사람인지라 자제를 잘 못하는 사람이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조금 아슬아슬한데 아무튼 네, 그런 식으로 결제하면 됩니다.
자세한 거는 저도 좀 더, 네, 결제하는 법을 이거 외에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뭐 이거를 충전이 바뀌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고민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쉬는 날이니까 생각난 김에 해드린 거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드천이었고요. 네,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언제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그런 걸 좋아하니까. 무튼 시드천이었습니다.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